잭스 더 레전드 할 겁니다. 오늘 잭스 더 레전드 하는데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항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진짜 아, 요즘 조회수가 오늘 처음으로 사만이 넘었는데요. 정말 행복합니다. 우리 많은 중력 유튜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우리 늪지대 저는 멤버분들도 다 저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. 우리 유튜브 시청 유튜브 하시는 멤버분들도 많으니까 구독하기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 좋아요나 댓글 예, 달아주시면 저도 댓글을 달거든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, 채팅창 멍멍이가 사라졌네요. 일단은 잭스 더 레전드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뭐, 무슨 게임인지 모르는데 일단은 추천을 받았거든요. 게임 시작 해볼게요. 난이도 난이도가 높아질수록 특성 포인트를 적게 받습니다. 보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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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보통. 예. 원래 쉬움이 있는데 쉬움은 없앤 거지. 맞지? 클릭. 클릭하시면 특성을 배울 수 있습니다. 뭐야 뭐야 이게? 야, 레알 잭스인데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레알 잭스인데? 강력한 힘. 잭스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. 후려치기. 잭스의 세 번째 공격이 일정 확률 적을 경직시킵니다. 잭스의 세 번째 추가 데미지를 입힙니다. 세 번째 공격. 스킬 재사용대가 오 하이브리드 심장. 구르기나 달리기를 했을 때 소모된 스태미나의 양을 줄어듭니다. 빠른 걸음. 오, 그렇다면 나는 강력한 힘을 찍을게요, 여러분들. 오케이, 가자. 강력한 힘 찍었습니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뭐야, 스트레시랑 붙는 거야? 어, 저쪽. <laughs> 뭐야, 이거 어떻게 움직여? 뭐야? A가 공격? 아, 이게 움직이는 거구나. 어! 이렇게 하네. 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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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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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! 머리! 아! 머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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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머리! 머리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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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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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! 머리! 어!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우리 롱비는 팬가 감사합니다. 어! 덤벼, 임마. 아! 아! 머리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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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야, 잠깐만, 지겠는데? 왜 저랬어? 빠져! 머리! 머리! 오케이, 오케이. 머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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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머리! 머리! 오케이. 자, 스턴! 아! 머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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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랜턴 찍기! 좋았어. 이 자식 내가 저승사자다. 어어어! 저승사자! 아! 어, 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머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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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이거 게임 재밌다. 추가! 추가! 오케이. 잭슨 원래 삼타죠. 어어어어어. 이 자식 멋있게 생겼는데. 덤벼봐, 임마. 라타! 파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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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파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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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! 오! 어! 파샤! 오. 나를 막으려고 한다! 오! 미안해, 미안해. 이 자식이. 아! 머리! 어! 에이, 별거 아니네, 여러분들. 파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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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샤!
야, 잠깐만, 지겠다. 자, 마지막 순간을 노리는 거야. 구르기, 구르기, 구르기! 빠바바바바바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적을 처치하였습니다. <laughs> 아, 별거 아니구만. 어, 특성 두 개나 올랐는데? 어, 좋구만. 세 번째 공격을 추가 데미지 입힙니다. 이걸 하나 찍어주고, 그리고, 아, 이거 체력 하나 올릴까요? 체력 하나 올리자. 오케이. 체력 하나 올리고, 여기 쓰레쉬 잡았거든요? 여기 내가 봤을 때 돼지가 많아. 가볼게요. 뭐냐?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와, 볼리베어다! <laughs> 뭐야, 저 에바야. 뭐, 뭐 저래 커? 저기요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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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저기요. 에이, 뭔 소리야. 에바, 에바, 이거, 이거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. 빠져, 빠져! 아! 죽어! 죽어! 어, 와, 에이. 미안해. 야, 볼리베어 뭐 저래 세냐? 뭐 싸냐, 저거? 야! 아! 아! 스턴을 걸린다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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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많이 때렸어, 많이 때렸어, 많이 때렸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아! 잠깐만, 여러분들 집중해서 해야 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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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! 곰탱이 새끼야! 죽어! 죽어! 빵! 빵! 곰탱아 죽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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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턴! 아, 스턴이 없어! 스턴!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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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오오오오. 어, 멋사 이 자식 콧물이 없는데 세구만. 원래 콧물이 없으면 세지는 건가? 호호! 호호! 야, 잠깐만. 잠깐만, 여러분들. 진짜 질 것 같은데? 아! 야, 잠깐만, 진짜 질 것 같아. 머싸한테 질 수는 없어! 죽어라! 빵! 아! 죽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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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아하, 이 자식. 어어! 여러분들, 제가 랜턴 장인이거든요? 아, 아, 제발, 진짜. 안 죽어, 저거! 잘못 만들었어! 잠깐만, 이 스테이지에서 질 수 없어. 어, 어. 어떻게 잡아야 되지? 오케이. 잠깐만, 이렇게 잡으면 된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아, 잠깐만. 아, 안 돼. 잠깐만. 아! 야, 잠깐만. 어떻게, 어떻게. 야, 이 스테이지인데, 이렇게 세면, 뭐, 어떡하란 거야? 아, 잠깐만. 아, 진짜 어떻게 이겨야 돼, 이거? 잠깐만. 스턴. 아! 아! 졌어! 아, 아, 볼리베어. 야, 이, 이 스테이지부터 정말 강력한 적수를 만났다. 다시 할게요, 여러분들. 볼리베어 너 후회하게 될 거다. 구르기를 쓰세요, 님아. 아, 제가 베인인 줄 몰라가지고.
누구도 살아나오지 못한다.
잭스 구르기 쓰는 거 좀 당황스러워. 어, 잠깐만. 아, 이거 시작할 때 잘 안 움직여지네. 잠깐만요. 어떻게 잡는지 알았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이렇게, 이렇게 잡는 거지. 야, 피통 차이봐, 근데. 에이. 야, 피통 차이. 아! 아, 하지마! 스턴! 스턴! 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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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우와! 아, 야, 잠깐만, 이걸. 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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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딜교환. 딜교환. 자, 여기 상대방 온다. 그러면 이렇게 구른 다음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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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, 죽어, 죽어! 자, stun, stun, stun 맞췄을 때 진짜 때려야 돼! 죽어! 야, 잠깐만, 이번에 잘하는데? 아, 네, 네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하지마. 아, 미안해, 못사야. 못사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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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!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잠깐만. 아, 이제 피가 동급인데. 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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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라. 어. 아, 야, 스턴 못 먹였어. 잠깐만. 어, 스턴! 스턴 못 먹였어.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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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에이, 에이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아, 진짜로. 에이, 에이, 곰탱아, 곰탱아, 미안해. 느려 빠졌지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, 와봐. 아, 아, 아! 스턴! 죽어, 죽어, 죽어. 야, 잠깐만. 할 수 있는데? 야, 이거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빼면서, 빼면서. 아, 멋사 진짜 세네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아, 기다려. 빡! 빡! 아, 아! 자, 자, 자. 한 방 남았다, 한 방 남았다. 신중해, 신중해, 신중해. 잘못 맞으면 죽는다, 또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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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아, 제발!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. 야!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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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곰탱아! 아, 더블 킬. 이씨, 이 죽어! 멍청한 놈아! 죽어! 와. 야, 곰탱이 말도 안 돼. 아, 우리 쿠리님께서 백 개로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환영합니다. 우리 쿠리님 백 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나마스 thank you. 아, 우리 또 머싸를 잡으니까 또 백 개를 주셨네. 아, 예. 더욱더 강력한 잭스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스킬 하나씩 찍어놓자. 이거 찍고. 와, 뭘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오네. 이거 하나 찍고. 어, 일단 하나씩 찍을게요. 하나씩 찍고. 어떤 게 좋을까? 어, 공격력 증가? 경직시간 감소. 어, 일단 하나씩 찍는 게 좋을 것 같아. 흡혈이 좋다고요? 흡혈이 뭔데? 아, 이거! 아, 여러분들 이거 오른쪽 누르면 안 빼지네요. 초기화. 어, 그러네. 그래, 흡혈을 찍고 그러면, 아니야, 흡혈을 세 개 찍는 거 아닌 것 같아. 잠깐만요. 흡혈을 세 개 찍으면 뭔가 불리해. 이거 하나 찍고, 하나 찍고, 하나 찍고, 하나 찍고, 하나 찍고, 어, 하나 더 찍자. 흡혈 하나 더 찍을게, 진짜. 오케이, 가자. 다음 상대가 뭐지? 뭐야? 설마 빵태원! 야, 이거 사기 캐릭이잖아, 저거를.
기꺼이.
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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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어! 야, 사기 캐릭이다, 사기 캐릭. 오!
그 정도 공격에 통할 거 아니야! 오케이. <laughs> 빰빰빰! 스턴! 어, 야, 뭐야, 뭐야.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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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<clears throat> 뭐! 궁을 써! 나도 궁을 줘요! 나도 궁 주세요! 나도 궁 줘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. 어, 어! <laughs> 나 진짜로. 저거를. 나, 에이, 이거, 어, 그러지 마! 아, 저걸 어떻게, 어떻게 잡으라고! 와. 아. 아! 하지 마, 임마! 아! 야, 어떻게 할 수가 없어, 이거를. 잠깐만, 여러분들. 아, 또 떴다, 떴다. 아, 저거를 어떻게 잡으란 말이옵니까? 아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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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. 잠깐만요, 여러분들. 일단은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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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뒤로 도는 거부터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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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와, 빵점 날랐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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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저거를 어떻게 피하라고! 말이 안 되잖아! 야, 솔직히 저건 말이 안 돼. 야, 저거를 말이 돼? 야, 임마, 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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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 또 날랐다, 또 날랐다. 에, 에, 어, 나, 어, 이렇게 피하는 거군요. 아, 이렇게 피하는 거군요. 알겠습니다. 아! 야, 잠깐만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저걸 어떻게 잡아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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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니가 빵태원이냐? 나는 삼백이다, 임마. 일로와! 아! 아, 죽는다, 죽는다. 삼백이다, 임마! 아! 아, 씨. 졌네. 아, 내가 봤을 때 흡혈 별로예요, 여러분들. 예, 흡혈 별로예요. 이게 하나를 누르면 체력이 오백 오르네. 어, 이거, 이거 찍자. 음. 음, 그래, 그래. 기본 공격력 별로야, 별로야. 어, 그래. 이거, 이거, 이거 좋다. 그래. 스턴 올리고. 그래. 세 번째 추가 공격력을 올리는 거야. 그렇지. 삼 타 공격력을 마스터시키면 정말 강력한 잭스가 돼 있을 거야. 그렇겠죠? 야, 판테온 다시 덤벼. 야, 판테온 덤벼. 내가 잭스야, 임마.
기꺼이.
어, 판테온님, 판테온님. 잠깐만요. 오케이. 자. 빨리! 어! 어. 야, 저거 뭐 다 막아, 막. 아, 진짜로. 그만해. 그만해. 오케이. 와. 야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스턴한테 맞아, 임마. 스턴 맞아, 임마. 야, 이번에 잠깐만, 이번에 잘하는데, 좀? 야, 이번에 좀 잘해. 잠깐만. 자, 큰일 났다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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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, 온다! 오케이, 피했어, 피했어. 잠깐만. 큐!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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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번에 잘한다, 이번에 잘한다. 잠깐만, 이번에 잘한다. 잠깐만, 덤벼. 스턴! 돌리자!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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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, 임마! 오, 빠져. 오케이. 오케이.
자, 잠깐만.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잘 피한다, 잘 피한다. 잠깐만, 잠깐만. 이거, 이거 피해야 되는데. 어! 아, 못 피했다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스턴! 돈 내봐, 임마. 잠깐만, 잠깐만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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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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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 야! 판테온 때려봐, 임마. 때려봐. <laughs> 때려봐, 임마. 때려봐. 너 어떡할 건데? 어, 아, 아이고, 안 아픈데. 때려봐. 에, 안 아픈데. 에, 안 아픈데. 이 자식이 말이야. 깔고 있어, 깔고 있어, 깔고 있어. 이 자식, 이 자식. 잭스의 승리로군. 판테온은 게임도 안 되는군. <laughs> 어떻게 할까? 우리 복합토님께서 우리 팬클럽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야, 이게 내가 봤을 때 후려치기 이거. 야, 스턴이 사기다 이거. 이게 스턴이 사십 퍼센트면은, 야, 이거 스턴이 사십 퍼센트면 이게 사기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 맞아, 이거 맞아. 음. 나머지는 어떤 게 좋을까? 흡혈은 별로인 것 같고, 어, 잭스의 공격력 증가시킬게요, 여러분들. 오케이. 뭐냐! 덤벼라!
Get ready for the next
설마, 와, 루시안. 야, 오피 챔프만 넣어놨네, 진짜.
결국 모두 죽기 마련.
덤벼, 임마. 근데 너 되게 못생겼다.
내가 좀 거들어주지.
와! 뭐야? 우와! 야, 잠깐만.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뭐, 바로 궁극기 했어. 야, 이 멍청한 똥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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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와, 스턴 피했다. 오, 오, 오. 와! 잠깐만, 여러분들. 잠깐만. 잠깐만, 너무 센데? 너무 센데? 어, 미안해, 미안해. 아! 어, 어. 야, 안 죽어! 한 번만. 자, 스턴 맞았다, 스턴 맞았다. 야, 잠깐만. 야마카시, 야마카시! 야마카시! 야마카시, 잠깐만! 야마카시! 야마카시 쩐다! 야마카시 쩐다! 잠깐만. 잠깐만. 얘는 구석으로 몰아서 때려야 되네. 어, 아! 잠깐만, 잠깐만. 야, 야, 딜기가 쩔었어, 딜기가 쩔었어. 야마카시. 자, 좋았어. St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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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un. 아, 못 맞췄다, 못 맞췄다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얘 이동 속도가 너무 빨라. 아! 잠깐만요. 잠깐만. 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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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, 잭스의 힘을 보여주지. 이 자식아. 어어어어. 때리지 말라고. 마, 마, 죽고 싶나? 니 죽고 싶나? 일로 와라. Stun, stun, stun. 어. 아, 아, 전마 저게 지금 나랑 해보자 이거네. 일로 와라, 임마. 니 죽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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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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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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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좀 맞아, 맞으라고. 판정 이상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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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일로 와라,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 어, my god, my god, my god. 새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! 잠깐만요.
잠깐만, 맞췄다, 맞았다, 맞았다. 잠깐만, 막고 있다, 막고 있다, 막고 있다, 막고 있다. 맞아라, 맞아라, 맞아. 아, 잠깐만, 안 돼. 이러면 진다고. 잠깐만, 여러분들. 자, 야, 자, stun, stun, stun. 그렇지. 아, 삼 타를 맞춰야 돼. 아, 삼 타 못 맞췄어. 아, 야, 루시안 사기다, 여러분들. 랭게임 하실 때 밴하세요. 루시안 밴해야 됩니다, 진짜. <laughs> 하하, 나 진짜. 루시안 밴해야 돼요, 여러분. 알겠죠? 랭게임 하실 때 루시안 밴해야 돼요, 알겠죠? 여러분들한테 한번 가르쳐드리려고 그런 거 알죠? 예. 우리 페로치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야, 뭐, 궁을, 야, 뭐 십 초마다 써, 십 초마다. 우리 돌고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. 아, 죽었어, 진짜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야, 어떻게 잡는지 알았어. 어떻게 잡는지 알았어. 검도복이라뇨. 이게 뭐냐면, 생선, 생선, 생선전사.
결국 모두 죽긴 마련. 내가 좀 거들어주지.
와! 야, 야, 야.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. 저기요. 아, 야, 야, 궁, 궁을 뭐, 에이, 뭐. 궁을 뭐 벌써, 궁을, 궁을, 저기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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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써봐, 임마! Stun, stun, stun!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딜교환 잘했어, 딜교환 잘했어. 일단, 일단 잘했어. 잠깐만. 잠깐만, 아! 아! 저거 궁이 문제야, 궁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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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이 문제야! 얘가 거리를 두네, 나랑. Stun, stun, stun! 아, 저기 안 맞아. 좀 맞아, 임마! 맞아! 맞으라고! 맞아! 맞아! 아, 제발, 제발, 제발! 하지마, 하지마! 제발, 제발, 제발! 죽어! 아, 이 자식, 이 자식! 아, 여러분들, 잠깐만, 이거 뭐, 아무, 죽을 생각을 안 하니, 제발! 죽으라고! 저기 여러분들 삼 타를 맞춰야 되거든요, 지금. 삼 타가 안 맞으니까, 아, 아, 이게 삼 타가 안 맞으니까 힘드네. Stun, stun, stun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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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잘 때렸어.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 아, 아파, 아파. 아, 잠깐만. 스킬 쿨 돌고. 좋았어. 맞아, 임마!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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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으라고. 아, 아. 잠깐만, 잠깐만. 제발 살려줘. 제발 살려줘. 어, 아싸, 총 끝났다. 잠깐만, 여러분들. 얘 스킬 끝났어, 스킬 끝났어. 넌 죽은 목숨이다. 스턴! 어, 스턴 안 맞았어. 뭐야, 이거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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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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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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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안 돼! 잠깐만! 어! 야, 잠깐만, 지, 진짜 지겠는데? 잠깐만, 여러분들. 자, 스킬, 스킬 쿨 좀 버팁시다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Q 잘 맞췄어, Q 잘 맞췄어. 잘 맞췄어. 스턴! 죽었다! 니 녀석은 죽은 목숨이다, 임마! 아, 저기 안 맞았어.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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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아. Q! 제발, 제발! 제발, 제발, 제발! 와, 이겼다! 와! 와, 이겼다! 와, 이겼다! 이걸 이겼어! 이걸 이겼어! 이걸 이겼어! 와, 이겼다. 와! 아, 우리 아프리카 시청자분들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다음 상대 누구일지.